네, 저희는 광주시민회관 포레스트 구칠일 에프앤비팀 구동커피 앤 로스터리랑 티라미수입니다. 저희 구동커피 같은 경우는 가장 평범한 맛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라인도 있지만 항상 모두가 같이 즐길 수 있는, 가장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커피를 기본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에스프레소 원두는 콜롬비아 싱글 원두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른 카페 커피들보다는 좀 더 고소하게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그니처 블렌딩인 회관커피 또한 브라질과 과테말라를 섞어서 좀 더 진하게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디저트 티라미수 전문점이고요. 티라미수는 이탈리아어로 나를 끌어올리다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는 디저트인데, 티라미수 한 입만으로 누구나 기분이 좋아질 수 있게끔 그런 디저트를 만들고 싶습니다. 가장 기본인 오리지널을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달콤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하나보단 둘, 둘보다는 셋 같이 있어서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과 응원이 필요합니다. 많이 찾아주시고 커피랑 디저트 맛있게 드셔주세요.
역사가 오십 년이 된 시민회관으로 많이 놀러 오시고요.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연인, 친구들과 함께 오셔서 달콤한 디저트처럼 달콤한 추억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oss, boss, baby, I'm a boss, boss, boss.
안녕하세요. 조향사 국혜린입니다. 시민회관에는 모멘트 앤 포에버라는 이름으로 입점을 해서 굿즈를 제작하게 됐고요. 향수와 캔들, 디퓨저 같은 향기 제품들을 메이커스 팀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시민들과 함께하는 공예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예 클래스에서는 향기를 주제로 하는 향수부터 디퓨저, 캔들, 석고 방향제 같은 것들을 만들고 있고요. 광주시민회관에서 함께하는 어, 좋고 아름다운 장소에서의 추억들이 저희 향기와 함께 오랫동안 기억됐으면 하는 바람을 담았습니다.
조선대학교 시각디자인을 전공하고 디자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박슬비입니다. 저는 시민회관에서 광주 전남의 식자재를 활용하고 광주 맛집과 협업하여 레시피 포스터를 만들려고 합니다. Glass of Water는 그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 중에 하나가 물 한 잔을 제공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작가분들과 협업할 수 있어서 제 작업물도 조금 더 창의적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라이프는 포지티브 라이프의 줄임말로 브랜드 이름을 지었고요. 지역 작가들과 협업해서 아티스트 굿즈를 만들고 있고, 광주에 관한 상품들을 만들고 더 나아가서 이제 시민회관에 관련된 굿즈들도 만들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한 여섯 명의 작가들과 같이 상품을 만들었고요. 모자부터 에코백, 키링, 가방 등 실용성을 강조하면서도 작가의 작품이 잘 드러나고 정체성이 잘 드러나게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블 대표 박한솔입니다. 에이블에서는 프로듀싱과 아티스트를 양성해내고 광주의 많은 아티스트들을 접하고 싶어서 저희 이 사업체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시민회관에서 많은 뮤지션들이 이렇게 모으고 이제 여기서 활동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음악 하시는 분들이 광주에서 해결하기 바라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분들이 광주시민회관에서 이제 음악을 시작하고 음반 제작하고 이런 기회들을 만들고 싶고 또 그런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회관에서 에스에스에프더블유 트리라는 식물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박은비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꽃집 하면은 생화 위주의 상품들이 많은데 꽃 냉장고와 생화를 없애고 식물이 주가 되는 식물 가게를 운영하는 게 저의 아이템입니다. 자연 안에 건물이 있어서 조금 단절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안에 식물 가게가 들어감으로써 장소가 연결된다, 분위기가 연결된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카페에 들어가시면 식물들이 다른 가게에 비해서 많이 심어져 있을 거예요. 그것도 이제 직접 한 거여가지고 그런 쪽으로도 많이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광주를 기반으로 미디어 작업과 굿즈나 이제 디자인 쪽 일을 하고 있는 전준모라고 합니다. 저희 쓰리비씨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 작업 쪽이나 이제 설치 쪽 작업의 요소를 어떻게 이제 디자인 상품, 굿즈로 변환을 시키는가에 주 목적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민회관 주변이 이제 광주공원이잖아요. 보호수들, 나무의 형상을 띈다거나 현재는 이제 더 이상 여기 서식을 하지 않는 동물들을 중점으로 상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신데요. 큰 행사는 진행할 수 없는 환경이지만 그 안에서 서로 최선을 다해서 소정의 결과물이 잘 나오시기를 기대합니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광주시민회관에서 큐비즘을 운영하고 있는 유성용이라고 합니다. 문화기획자로 활동하고 있고 또 이곳에서 공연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큐비즘은 야외 공연장과 실내 공연장을 활용해서 공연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회관이 만들어지는 목적 자체가 복합 문화 공간이잖아요. 문화가 좀 광주 시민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들이 좀 더 쉽게 음악을 접할 수 있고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새로운 버스킹의 문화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광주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저희 스카이코드는 광주광역시에서 정규적으로 코스튬 플레이 행사를 열고 있는데요. 하늘을 뜻하는 스카이와 화음을 뜻하는 코드가 합쳐져 여러 세대가 어우러져서 만들어내는 조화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광주시민회관이 옛날에 만화 영화를 상영했던 공간으로 알고 있는데 코스튬 플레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만화 영화를 조금 더 색다른 방법으로 시민회관에서 행사를 다시 한번 열어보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코스프레를 생각하시면 보통 안 좋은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여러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런 놀이 문화, 복장 문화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디벨롭 스토리즈의 양지현입니다. 방송인으로 활동을 해왔고요. 최근에 시민회관을 배경으로 기획자로 변신을 했습니다. 제가 시민회관에서 정한 아이템은 책인데요. 시민회관이 복합 문화 공간이었는데 그 문화적인 요소에 책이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해서 북 콘서트를 기획해서 함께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곳에 책방을 꾸리고 싶거든요. 시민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책과 함께 여유를 즐기고 머물 수 있는, 그리고 생각과 마음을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대로라고 합니다. 저는 광주시민회관에서 진짜 벼룩시장 호랑이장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호랑이장은 보통 셀러분들이 이렇게 나와서 판매를 이제 하셨는데 이런 것들이 너무 흔해지고 셀러분들이 중복이 되다 보니까 매번 뻔한 플리마켓만 남아서 이제 일반 시민들도 자기 물건을 가지고 와서 팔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호랑이장이 추구하는 가치가 함께 나누는 나눔의 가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물건을 좀 이렇게 나누고 그런 나눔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문화와 예술로 주변을 아름답게 만들고자 하는 모이모입니다.
저희의 아이템은 시민회관의 내 외부 공간을 활용해서 미디어 파사드를 구현하는 것인데요. 광주의 변천사를 화면에 담았습니다.
사실 미디어 파사드라는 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 미디어 매체이긴 한데 아직은 시민분들한테 좀 생소한 아이템이기도 해요. 기회나 활동 무대들이 많지가 않아서 저희가 이런 창업 아이템으로서 incubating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시민회관이 지금 반세기 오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요. 예전보다 지금 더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았으면 좋겠고 어, 더 활성화가 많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어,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가득한 시민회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시민회관에서 하는 미디어 파사드를 보고 좋았던 기억들을 되새기면서 계속해서 찾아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광주를 중심으로 현대미술 작업을 하고 있는 이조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사업체의 이름은 엔오피입니다. 대중들이 쉽게 구입하고 쉽게 집에 걸어놓을 수 있는 프린트 작업, 그리고 피규어 작업, 아트 토이 작업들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굉장히 어렸을 때 시민회관에 와서 가족들이랑 우뢰매 영화를 봤었던 기억이 있어요. 여기에 와서 다양한 이야기들, 다양한 것들을 어, 즐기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 활동을 통해서 어, 시민회관이 조금이라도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감각이나 어떤 생각들을 전달할 수 있다라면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작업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크한 알파카 팀은 원래 마케팅 스터디로 시작했습니다. 개발 분야에 멋쟁이 사자처럼이라고 하는 유명한 스터디가 있는데, 저희는 광주에서도 온라인 마케팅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자라는 뜻으로 시작한 팀입니다. 광주에 살지만 시민회관을 모르는 분들, 그리고 타지에서 광주로 놀러 오신 분들이 시민회관과 관련된 온라인 컨텐츠를 만들어서 홍보하거나 시민회관에서 이벤트를 기획하는 것을 주 아이템으로 삼고 있습니다. 시크한 알파카 팀의 활동을 통해 시민회관에 대해서 단순히 낡은 건물이 아니라 광주에는 이런 멋진 곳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시민회관에서 스몰 웨딩 대관을 진행하고 있는 아트붐입니다. 비용을 조금 낮추면서도 퀄리티가 있는 스몰 웨딩을 제공을 해드리고자 저희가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웨딩 플래너 역할도 하고 있고요. 어, 전체적인 스몰 웨딩을 처음부터 끝까지 신부님과 함께 이제 같이 진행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시민회관에 오시면 저희 스몰웨딩도 보실 수 있고요. 카페랑 여러 가지 볼거리, 즐거운 거리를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서 뮤지션 그리고 크리에이터 랩이라는 일 인 미디어 제작사를 운영하고 있는 송호인이라고 합니다. 시민회관에서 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랩은 광주를 대표할 수 있는 일 인 크리에이터들을 만드는 육성 그리고 supporting 그리고 컨설팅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유튜브 제작을 할 수 있는 one-day class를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광주 시민회관에서 영화도 상영하고 결혼식도 하는 일이 많았었는데요. 저는 그거를 사람들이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문화라고 생각을 했어요. 시민회관에 온 사람들이 시민회관에서 자기 컨텐츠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광주 시민회관과 제 크리에이터 랩을 통해서 광주를 대표할 수 있는 스타 크리에이터가 나오는 게 제 꿈이고요. 그 꿈을 위해서 저와 함께 하고 있는 열아홉 팀의 창업자들 모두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황현우라고 하고요. 에듀메이커스라고 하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교육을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재미있게 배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만든 회사고요. 어떻게 하면 학생들의 상호작용을 더 잘 이끌어낼 수 있는지 뭐 이런 내용들을 주로 저희가 다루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광주의 역사를 좀 더 알리기 위한 그런 교육 게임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열아홉 팀의 창업팀이 있잖아요. 네, 이분들이 다 같이 소통하고 콜라보레이션 해서 다 같이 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